주로 노년기에 찾아오는 공포스러운 질병인 암과 치매. 현재의 의학기술로는 완치가 불가하거나 어려운 병이라 공포심은 더합니다. 두릅이 건강에 많은 이점을 주는 식품이라는 것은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두릅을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암과 치매의 발병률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두릅과 함께 먹으면 암, 치매의 발병률을 높일 수 있는 음식 5가지와 반대로 두릅과 함께 먹으면 암, 치매의 발병률을 낮출 수 있는 음식 5가지까지 함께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무시무시한 질병으로부터 미리 내 몸을 보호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유익한 건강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건강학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매주 유익한 건강 정보를 시청하세요.
먼저 두릅과 함께 먹으면 암과 치매의 발병률을 높일 수 있는 음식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두릅과 가공육을 함께 먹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건강 위험에 대한 연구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조합이 암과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가공육에는 방부제로 사용되는 아질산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식품 내의 아민과 반응하여 발암성 물질인 니트로소아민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두릅에는 특히 고농도의 아민이 포함되어 있어 가공육과 함께 섭취할 경우 니트로소아민의 형성이 더욱 촉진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니트로소아민은 특히 위암과 같은 소화기 계통의 암 발생과 관련이 깊습니다. 또한 가공육에 포함된 아질산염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 확장에 기여하며 이는 일시적으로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신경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치매 발병과 연관이 있을 수 있으며 두릅의 아민과 함께 작용할 때 이러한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아질산염은 오랫동안 식품 보존을 위해 사용되어 왔지만 최근 몇십 년간 이 성분의 건강 영향에 대한 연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식품 안전에 대한 현대의 과학적 이해는 이러한 화학물질의 잠재적 위험을 점점 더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특정 식품 조합이 건강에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을 강조하며 식품 섭취 시 조합을 신중히 고려할 필요성을 시사합니다. 이는 암과 치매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지방 유제품입니다. 고지방 유제품은 포화지방의 주요 원천으로 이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키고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릅은 자체적으로는 건강에 이로울 수 있지만 고지방 유제품과 함께 섭취할 경우 염증을 촉진하고 암세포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염증과 고지방식은 유방암 및 대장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방 섭취는 뇌의 아밀로이드 플라크 형성을 촉진할 수 있어 이는 치매의 일종인 알츠하이머병과 연결됩니다. 두릅과 같은 식물성 식품의 특정 화학물질이 이 과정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고지방 유제품은 많은 문화에서 기호식품으로 여겨져 왔으나 현대 연구에서는 이와 같은 식품들의 섭취가 장기적인 건강 문제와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이 점점 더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식품의 조합을 신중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세 번째는 튀긴 음식입니다. 이 조합이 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제시되었습니다. 튀긴 음식은 고온에서 요리될 때 발암성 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될 수 있으며 두릅과 같은 식물성 식품에도 아크릴아마이드 형성을 촉진할 수 있는 자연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릅이 이러한 화합물을 더욱 활성화시켜 아크릴아마이드의 형성을 가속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특히 위암과 대장암과 같은 암 유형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또한 신경 독성 효과가 있어 뇌의 신경세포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뇌 건강을 해치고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구들은 고온에서 조리된 튀긴 음식의 섭취가 신경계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튀긴 음식의 소비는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최근의 과학 연구는 이와 같은 식사 방식이 장기적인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점점 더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식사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건강에 유리한 식품 조합을 선택하는 데 필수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음주를 즐겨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알코올은 간에서 해독 과정을 거치며 여러 유해 대사물질을 생성합니다. 이 대사물질 중 하나인 아세트알데히드는 강력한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구강암, 식도암, 간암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두릅에 포함된 특정 화학물질들이 알코올 대사를 촉진하거나 변형시켜 이러한 발암물질의 생성을 더욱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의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는 뇌세포의 손상을 초래하고 이는 치매 발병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알코올의 소비는 많은 문화에서 사회적 활동의 일부로 인식되어 왔지만 과도한 알코올 섭취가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은 특정 식품과 알코올의 조합이 이러한 건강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식품과 음료의 섭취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며 건강한 생활 방식을 촉진하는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짠 음식입니다. 짠 음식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혈압을 상승시키고 이는 암과 치매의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두릅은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건강에 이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과다한 나트륨과 결합할 때 이러한 이로운 효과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트륨은 염증을 유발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또한 과다한 나트륨 섭취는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는 신경세포의 기능 장애로 이어져 치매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신경학적 연구에 따르면 고염식은 뇌의 퇴행성 변화를 가속화하고 인지 기능 감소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짠 음식의 소비는 보존 목적으로 널리 사용되어 왔지만 현대의 과학 연구는 이와 같은 식품의 과다 섭취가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식습관을 재고하고 더 건강한 식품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렇게 두릅과 함께 섭취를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두릅과 함께 섭취하면 암이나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녹차입니다. 두릅은 비타민과 미네랄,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자유 라디칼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특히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두 성분이 결합할 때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암 예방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녹차의 카테킨은 또한 뇌 건강을 지원하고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릅의 비타민과 미네랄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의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 조합은 뇌의 퇴행성 변화를 늦추고 전반적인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두릅과 녹차의 섭취가 단순히 개별적인 효과를 넘어서 조합될 때 서로의 건강 이점을 증가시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암과 치매 예방에 있어서 식단을 통한 자연적인 접근 방식을 강조하며 건강한 식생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E, 섬유질 등을 함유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은 물론 뇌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러한 견과류의 성분들은 뇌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신경 보호 효과를 제공하여 치매 예방에 유익합니다. 두릅과 견과류를 함께 섭취할 때 두릅의 항산화 물질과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상호작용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더욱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뇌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배가됩니다. 이 조합은 또한 신체의 전반적인 염증 수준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두릅과 견과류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가 장기적인 건강 유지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며 암과 치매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있어 자연스러운 접근 방법을 제시합니다. 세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두릅은 풍부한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어 자유 라디칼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베리류 역시 안토시아닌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이들은 두릅의 성분과 결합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신경보호 효과를 통해 치매 발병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베리류의 안토시아닌은 뇌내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의 손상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효과는 두릅의 항염 및 항산화 성분과 결합함으로써 더욱 강화됩니다. 또한 이들 식품은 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전반적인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 조합은 암과 치매와 같은 질병을 자연적으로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식품 조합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통한 질병 예방 전략에 귀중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건강 유지와 증진을 위한 실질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는 생선입니다. 생선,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뇌의 염증을 줄이며 신경 보호 효과를 제공하여 치매 발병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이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함으로써 오메가3 지방산과 두릅의 항산화 물질이 상호작용하여 암과 치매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는 뇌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기능을 향상시키며 두릅은 세포를 보호하고 DNA 손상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과학적 연구를 통해 그 효능이 입증되었으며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과 함께 암과 치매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식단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시킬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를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는 녹색 채소입니다. 녹색 채소는 비타민 K, A, C 및 엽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두 식품이 함께 작용하면 암세포의 성장, 억제 및 전반적인 면역체계 강화에 기여합니다. 특히 이 조합은 신체의 염증 반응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녹색 채소의 비타민 K는 뇌 건강에 특히 중요하며 두릅과 결합 시 뇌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치매 발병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식품의 조합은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의 공급을 증가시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두릅과 녹색 채소를 포함한 식단이 암과 치매와 같은 심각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가 음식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자연적인 치유력의 훌륭한 예입니다. 오늘 알아본 두릅과의 최악의 조합과 최고의 조합을 내 일상에 반영하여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에 큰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양질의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